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슴벌레하고 장수풍뎅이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그려볼게요. 자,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의 차이점은 뿔에 있어요. 사슴벌레는 두 개의 톱이 있고요. 장수풍뎅이는 하나의 긴 뿔이 있답니다. 일단 제가 간단하게 그려볼게요. 일단 사슴벌레 그려볼까요? 자, 사슴벌레. 를 그려볼게요. 이거는 이렇게 장수풍뎅이하고는 방금 전에 뿔의 차이가 있는데 두 개의 톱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이제 다리가 있죠. 색상이. 뒷다리. 자, 사슴벌레를 간단하게 그렸어요. 그 다음에 장수풍뎅이 그려볼게요. 심플하게 그려보면 쉽게. 장수풍뎅이는 사슴벌레하고 다르게 하나의 긴 뿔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다리가 나올게요. 자, 사슴벌레하고 장수풍뎅이. 자, 그러면 얘들한테 어울리는 색깔을 간편하게 한번 색칠해 볼까요?
갈색으로 황토색이 잘 안 나오네요. 그러면 이 색으로 장수풍뎅이하고도 어울리는 색깔을 칠해보겠습니다. 자, 저 하나 있는 뿔은 황토색이랑 어울리는데 이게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최대한 표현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조금 더 명암 더 주고, 자, 얘네들을 잎사귀 위에 그냥 올려볼게요.
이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연하게 얘네들이 어디 있을까 생각해서 ip사귀로 칠해주고요. 여기도 그냥 다른 것들, 뭐 ip사귀, 다른 ip사귀, 여기 어울릴 만한 그림들을 그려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ip사귀를 칠해줄 때 여기 부분은 좀 더 진한 녹색으로 칠해주고 여기는 연한 연두로 해서 색깔을 풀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색깔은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으로 예쁘게 마무리해 볼게요. 오늘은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의 차이점을 생각하고 그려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